아이들을 조율시키는 부속적 현장 최근에 매개졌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세계적 문제는 환경문제를 그렇죠. 음, 생물다양성 손질은 우려가 되었습니다 생태계의 기능과 유명한 집중무기였습니다. 생물학적 조색 음, 북한 가설은 네, 통제 곳은 제한되었습니다. 높은 다양성이 증가한다고 양육해서 환경의 사회와 만든다고 그들이 더생산성 그 늘리기 위해서 더 많은 월커 그 일꾼들을 원할 것이다. B가 내용이 그러면 생산성 증가 그다음 여기는 부정적 감, 부정적 상황 부정적 상황. 그러면 이제 더 늘리기 위해서 그 했으니까 여기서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곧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거고.